안녕하세요. OUHANDMADE입니다. 오늘은 cp 베이스를 이용해서 숙성비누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예전에 댓글에 이웃님께서 cp 베이스에 관해서 물어보신 적이 있으셨거든요. 그리고 궁금하시다고 댓글 남겨주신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웃님들이 이렇게 질문 주셨던 내용이나 아니면은 어떤 거 배워보시고 싶다고 댓글로 남겨주셨던 거는 적어두고 기억하고 있다가 이제 그때그때 제가 재료 주문할 때 있는 재료가 있으면은 주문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때 궁금해 하셨던 내용 cp 베이스를 이용해서 비누 만들기 해보려고 해요. 제가 구입한 베이스는 요런 cp 베이스고 생긴 거는 mp 베이스와 거의 똑같이 생겼어요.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mp 베이스는 코코넛 지방산, 팜 지방산을 이용해서 만들고 그리고 소량의 계면활성제가 첨가되는 점이 있고 이 cp 베이스는 지방산이 아니라 고급 오일들을 사용해서 만들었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계면활성제는 들어있지 않다고 해요. 여기에 들어간 식물성 오일로는 팜오일, 코코넛 오일, 피마자 오일, 시어버터, 그 다음에 올리브 퓨어, 포도씨, 아보카도, 호호바 오일 이렇게 해서 식물성 오일들과 가성소다를 교반해서 만든 cp비누 베이스라고 하거든요. 이 안에는 에탄올이 들어있어서 에탄올이 보존되는 한 mp 베이스처럼 녹여서 사용할 수 있는 베이스고요. 숙성비누와의 차이라고 하면은 이제 숙성비누는 초보자분들이 만들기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이 cp 베이스는 mp 베이스처럼 녹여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손쉽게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가격은 mp 베이스보다는 고가이고, 그리고 cp 비누를 만들고자 하시면은 또 재료가 여러 가지가 필요한데 요거 하나만 사시면은 cp 비누보다는 약간 더 적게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예전에 저도 숙성비누 만들기가 조금 어렵다고 느껴지고 처음 이렇게 도전하기 전에 mp 비누를 만들어서 사용하다가 너무 좋아서 숙성비누를 만들고 싶긴 한데 조금 엄두가 안 나고 그때 이 cp비누 베이스를 사서 처음 만들어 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 뒤로 이 cp비누 베이스를 만들어서 써보니까 cp비누를 만들고 싶어지더라고요. 그래서 MP, cp비누 베이스, cp비누 이렇게 만들어 봤었던 것 같고, 제가 그 이후로는 cp비누 베이스를 쓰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는 녹이기가 조금 어려워요. mp 비누 베이스처럼 잘 녹지 않고 낮은 온도에서 이렇게 뭉근하게 녹여야 되는데 그 밑이 좀 잘 탈 수도 있고 하거든요.
만약에 너무 안 녹는다 하시면 소량의 에탄올 뿌려서 녹이시면 되는데 녹이기가 힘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첨가물 섞어서 모양 내기도 쉽지 않아요. 그리고 첨가물이 적게 들어가기 때문에 첨가물의 효능을 이렇게 많이 느끼기는 어려우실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저는 제가 피부가 굉장히 예민한 피부인데 특히 시중에 화장품 이렇게 화해 앱에 검색을 해서 성분이 전부 다 그린 등급이어도 간혹가다 맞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저는 에탄올이 들어간 제품이 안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부 그린 등급이지만 에탄올이 들어가 있는 경우 그 제품을 사용하면 트러블이 잘 나요. 제가 예전에 그거를 느꼈었던 이유가 이 cp비누 베이스 사용하면서 성분이 너무 좋지만 저랑은 맞지 않다고 느꼈던 부분이 이 에탄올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참고를 하셔서 또 다 저처럼 예민하신 건 아니기 때문에 각자 본인의 피부에 맞는 성분과 맞지 않는 성분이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은 피부가 개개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좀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cp비누 베이스를 가지고 비누 만드는 방법은 MP비누와 거의 똑같아요. 이 베이스를 깍둑 썰기해서 녹여준 후에 첨가물들을 넣어줄 거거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첨가물은 노니 분말이에요. 노니 분말은 피부 보습과 영양 공급에 굉장히 좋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트러블에 좋다고 해요. 그리고 영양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피부를 좀 탄력 있게 가꾸고 예쁘게 가꾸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노니 분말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향 오일로는 라벤더 에센셜 오일 준비했는데요. 이 향 오일은 본인의 피부 타입에 맞는 다른 에센셜 오일로 대체해 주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sweet almond oil 준비했는데요. 스윗 아몬드 오일은 민감성이신 피부분들이 사용하시기 좋고요. 이 노니 분말과 함께 넣어서 조금 트러블도 진정시키고 보습을 해줄 수 있는 오일로 sweet almond oil 준비했어요. 이 세 가지 첨가물들을 넣어서 cp비누 베이스로 비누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